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흑이 사는 방법, 그냥 살기는 힘든, 힘든 모양이 되겠죠? 패가 되면 성공입니다. 패를 만들어 보십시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많이 뛰는 수는 이거는 맞기만 해도 아 이거 안 돼 보이죠? 어디 둘 곳이 없습니다. 상대를 안 해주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패로 사는 수 바로 요 수입니다. 이렇게 놨을 때 여기 막는 수는 살았죠, 그냥. 그래서 백은 여기서 이거 찔를 것입니다. 이때 어떤 수가 있을까요? 요렇게 둡니다. 대저치는 수가 어, 백이 상당히 곤란하죠. 지금 이렇게 했다가는 이건 잡힙니다. 백이 잡혀요. 큰일 나죠, 백이. 그래서 백은 어떻게 해요? 예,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잡는 수밖에 없어요. 이때 넘어가서 상대방이 단수 칠 때 이렇게 패가 되겠습니다. 뭐 빼도 박도 못하죠, 백은. 다시요. 여기 붙이면은 찔러야 되는데 이렇게 대저치는 수. 아, 요 수가 이렇게 상당히 날카로운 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른 데는 둘 수가 없습니다. 있는 수밖에 없어요. 이때 넘어가고 간단한 외결 수순이 되겠죠. 이렇게 패로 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흑이 패로 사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